참 예수님, 오늘은 11월 15일 연중 제32주간 금요일입니다. 복음 말씀 듣겠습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의 날에도 노아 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였는데 홍수가 닥쳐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또한 롯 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짓고 하였는데 롯이 소돔을 떠난 그날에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쏟아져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사람의 아들이 나타나는 날에도 그와 똑같을 것이다. 그날 옥상에 있는 이는 세간이 집안에 있더라도 그것을 꺼내러 내려가지 말고 마찬가지로 들에 있는 이도 뒤로 돌아서지 마라. 너희는 롯의 아내를 기억하여라. 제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살릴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날 밤에 두 사람이 한 침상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함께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주님, 어디에서 말입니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시체가 있는 곳에 독수리들도 모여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 오늘 복음은 참 알쏭달쏭하고 답답하고 알아듣기 힘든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 날에 대한 예수님의 경고라고 들을 수도 있는데 이 복음을 잘 묵상하면 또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이 루카복음 17장, 이제 예수님이 18장, 19장에 가서 이제 붙잡히시고 수난을 하시죠. 그러니까 당신이 이제 마지막 날에 마지막 인간의 멸망에 대한 마지막 때에 대한 언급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참 복음을 가만히 읽어보면은 이 안에 우리 인생이 다 들어있어요. 이 복음 안에.
노아의 홍수 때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 갔다고 그래요. 이게 뭐냐면은 무슨 마지막 날이라고 막 하늘이 빨개지고 폭풍이 몰아치고 이러는 게 아니고 그냥 일상 안에 마지막 날이 다가온다는 거예요. 일상 안에. 또 롯도 더 예수님이 아주 더 명확하게 얘기해줘요. 소돔 고모라 유황불이 내리칠 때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여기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사고 팔고 심고 짓고 하였는데 그날 하늘에서 유황이 쏟아져 내려갖고 사람들을 다 멸망시켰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뭐냐면 일상생활이에요. 먹고 마시고 심고 짓고 사고 팔고. 그러니까 마지막 날이 무슨 어떤 경고가 있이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일상 안에 마지막 날이 올 거라는 거예요. 뭐 요즘 뭐 가끔 어제도 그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신흥 종교나 사이비 종교는 옛날에 휴거라고 1992년 12월 26일 잊지도 않아요. 마지막 날 휴거한다고 사람들이 모여갖고 2,000명인가 3,000명이 하얀 옷 입고 그렇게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내 일상생활 안에 부지부식간에 마지막 날이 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깨어서 기도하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항상 매일매일 어제 복음 말씀 안에 하늘나라는 여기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저기에 있는 것도 아니고 내 안에 있다고 그러듯이 내가 매일매일을 정말 하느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간다면은 일상 안에서 하느님이 느닷없이 다가오더라도 그건 그렇게 두려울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롯의 아내 요 이야기는 할 얘기가 참 많아요. 예수님이 굳이 롯의 아내를 이야기한 이유 중에 하나는 뒤를 돌아다 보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꾸 과거에 집착하고 뒤를, 그 소돔 고모라는 정말로 부의 상징이었죠. 그리고 타락의 상징이었죠. 내 인생을 돌아보면 막 돈을 막 많이 모았는데 다 날렸던 거, 또 옛날에 그랬던 막 그런 타락의 세월을 뒤돌아보면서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듯이 뒤돌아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앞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돼요.
과거는 아무리 돌이키려고 해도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들에 나가 있는 사람들 집으로 재간을 꺼내러 가지 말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재물에 집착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자꾸 재물의 노예가 되면은 마지막 날 예수님을 제대로 맞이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끝부분에 이상한 말씀을 해요. 침상에 두 사람이 누워있으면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내버려 둘 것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기서 침상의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은 침대에서 잘 수 있는 사람은 부자에게, 부자. 부자들이 침대에서 잘 때 둘 중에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할 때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내버려 두신다고 그래요. 이 여자가 맷돌질을 하는 여자는 가난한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침상에 누워있는 사람은 부자를 얘기하고 맷돌질을 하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도 마지막 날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둔다는 얘기예요. 이거 굉장히 냉정하게 들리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은 부자도 우리는 뭐 예수님 부자는 하늘나라 뭐 낙타가 바늘구멍 통과하는 게 훨씬 쉽다고 말씀하셨지만은 그 부자들 중에서도 올바로 사는 사람은 데려가시겠다는 얘기예요. 또 가난한 사람도 올바르게 살지 못하면은 안 데려가시겠다는 얘기예요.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이야기를 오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가 언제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오늘 하루를 살면서도 내 안에 하느님 나라가 있으면은 예수님이 와도 무섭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자꾸 인생을 뒤돌아보고 재물에 집착하다 보면은 하느님 나라 가기가 쉽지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아무것도 없을 때 마음이 훨씬 자유롭고 평화롭습니다. 돈이 있으면은 막 재물에 자꾸 집착을 하다 보면은 하느님 생각할 시간이 줄어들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뭐 나름대로 뭐 사제생활 하면서 뭐 이 생태마을도 꾸미고 잠비아도 꾸미느냐고 뭐 제가 강사료 또 제 책 뭐 CD 파는 거 정말 다 내놓고 정말 제 주머니엔 거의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돈에 대해서 고민할 일이 없어요. 돈에 대해서 참 자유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 너희들이 이 이른 제자 파견하실 때 식량 주머니도 돈 주머니도 지팡이도 신발도 가지고 가지 말아라. 그 말씀을 참 많이 묵상하게 됩니다. 저는 이번에 아프리카에 우리 선교사 신부님, 수녀님들 이렇게 만나 뵈면서 야, 정말로 가난의 삶, 그 자유의 삶, 물론 부족하기 때문에 그들한테, 아프리카에 있는 많은 사람들한테 못 해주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은 있지만은, 이 정말 풍요롭게 사는 이 대한민국에서 막 어떨 땐 돈 때문에 막 고민하는 사제들 막 이런 것들을 볼 때 오늘 복음 말씀이 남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 사제들한테도 하는 얘기 같아요. 자꾸 들에 있는데 뭐 그냥 집에 가갖고 세간 꺼내러 가고 자꾸 롯처럼 거기 떠나야 되는데 떠나지도 못하고 집착하고 이러는 모습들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시대의 징표를 읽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시체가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여들듯이 정말 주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하늘나라가 있고 미움이 있는 곳에 정말 지옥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고, 예수님은 이제 당신이 이제 수난의 길로 들어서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물론 이제 뭐 이거는 뭐 사순 시기도 아니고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가 이제 대림 시기를 맞이할 텐데, 이제 루카복음을 계속 우리가 읽었어요. 제가 좀 아쉬운 건 제가 아프리카 가 있는 동안 아주 중요한 복음들이, 하고 싶은 복음들이 참 많았어요. 돌아온 탕자 얘기라든가 여러 가지 얘기를 좀 나누고 싶었는데 제가 뭐 아프리카 가느냐고 그 복음을 다 여러분들하고 나누지는 못했지만 앞으로도 또 나눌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어쨌거나 요 후로 또 우리 제가 미카엘의 집이라고 그 카와마 그곳에 촬영한 장면이 있습니다. 제가 아이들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막 그렇게 애들이 원숭이처럼 이렇게 공연하는 거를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수녀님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많은 특별한 분이 오셨기 때문에 뭐 보시면 알겠지만은 옷도 같이, 저는 전혀 몰랐어요. 원래 우리 주교님 스케줄에 원래 없었는데 아무래도 주교님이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갖고 주교님을 모시고 시간에 짬을 내갖고 주교님을 모시고 왔는데, 아이고 전부 다 옷을 다 맞춰 입고 노래도 준비하고, 그래서 그 너무너무 아이들의 그런 정성이 감사하는 마음이죠. 그 아이들이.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잠깐 좀 이렇게 함께 저하고 다시 한번 그 아이들과의 나눔이라는 생각 좀 하시고, 하늘나라는 먼 데 있는 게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 아이들이 그렇게 기쁘고 이렇게 막 빼짝 말랐다가 라파엘의 집, 미카엘의 집에 와갖고 살이 이렇게 오르고 뭐 노래를 뭐 그 다 담지는 못했지만은 그만하라고 그래도 막무가내로 자기네들이 준비한 노래를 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 또 특별히 우리 잠비아를 후원하고, 물론 제가 잠비아뿐만 아니라 미얀마, 베트남, 필리핀도 여러 공동체를 지금 나름대로 도와주고 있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유튜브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은 어제 제가 한번 그 분석표를 구글에서 분석표가 나오는데 한번 여러분들 시청하시면은 거의 500원에서 600원 정도 저한테 광고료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광고료가 좀 값이 올랐어요. 예전에는 400원, 500원 했는데 요즘 500원, 600원으로 이제 구독자가 10만이 넘으니까 그 액수도 좀 올라가나 봐요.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고 함께 하시는 것도 지금 나누고 계신다는 거, 또 하늘나라 건설에 참여하고 계신다라는 그러한 자부심 가지시고 특별히 오늘 이렇게 감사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아이들이 우리 주교님한테 노래하고 꽃다발 드리는 거는 주교님한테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아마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꽃다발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얘네들 이제 밥은 우리가 다 해. 밥값을 다 해.
그러니까 이제 점심 때만 와서 밥을 먹는 거예요. 형, 꽃 좀 붙여봐. 네, 꽃이 예쁘죠? 이 참 아프리카가 제가 올 때마다 더 느끼는 건데 정말 가치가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건 주교님 드리려고 그러면 이게 또 꽃이네.
Thank you.
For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Always try to pray for you.
아, 여기는 미카엘의 집입니다. 여기는 그냥
Monene amaluba ifyo yawama.
이쪽으로 와서 해야 되겠다. <laughs>
Bushe nani ayakwike nsalu?
네, 여기는 요 카마의 빈민가에 엄마 아빠가 없는 아이들. 아, thank you. 과자를 구웠다고 과자를 주네. 네, 그래서 이 아이들 와서 한 300명 정도 와서 점심을 먹고 갑니다. 그리고 진짜 이제 갈 데가 없는 아이들 한 20명 정도는 여기서 아이들이 와서 밥을 먹습니다. 근데 여기 참 제가 이렇게 이 미카엘의 집에 와서도 좀 감사한 게 이제까지는 한국 수녀님이 원장 수녀님을 하다가 이제는 잠비아 수녀님이 원장 수녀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비아 수녀님이, 저 수녀님 공도 잘 차는 수녀님이에요. 아이들이랑 축구도 잘 하시고. 근데 여기 아주 thank you. Thank you. Nice to meet you. I see you. I know you.
Yes, Father.
<laughs> 반갑습니다. 이게 아까 말한 umbrella tree인데 이 집은 관리를 잘해줬어요. 이쪽으로 와볼래? 이 나무는 관리를 내가 말한 대로 관리를 잘했어요. 여기 커팅도 하고 여기 커팅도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이렇게 커팅을 잘해갖고, 예. 저기도 이렇게. 근데 저기는 커팅을 좀 하다가 말았네. 예. 예, 그렇지. 수산나 수녀님이 잘해 이걸. 예. 저기 이제 저런 커팅을 이제 잘한 경우지. 저기 이제 umbrella tree 정말 제대로 잘 커팅을 한 나무예요. 네, 그러면 이게 이제 umbrella가 이제 우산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우산 나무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건 파파야 이제 나무인데, 저거 본부장님 저걸 쫙 한 뭐 1km 양쪽 뭐 100m 이렇게 쫙 심어 놓으면은 정말 뭐 따서 먹는 것도 좋지만은 그림 자체가 기가 막히잖아요. 그래서 많이 찾아야 돼, 우리가. 많이 찾아야지. 이 벤자민, 이거는 벤자민 나무입니다. 저기 있는 것들은. 요 하얀 거 칠하는 건 이제 원인을 알았어요. 예, 개미 올라가지 말라고. 예, 개미들이 이 색깔을 싫어한대요. 그래서 개미가 올라가면 나무가 죽으니까 개미 올라가지 말라고 이렇게 하얀 걸 이렇게 칠한다고 해요.
예. 자, 이제 저희들은 이제 뭐 미카엘의 집, 라파엘의 집, 우리 생태마을 직원들이 월급에서 얼마씩 모아갖고 이 아이들 1년 먹을 거를 우리가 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의미 있는 돈을 벌어서 의미 있는 데다 쓰고 정말 나누는 데다 쓸 때 자기 인생이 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냥 우리 뭐 한국 드라마 보면 막 갑부가 그냥 갑질을 하고 그냥 재산을 어떻게 뺏고 이러는 그런 거를 많이 보여줄 것이 아니고 이 나누는 아름다운 특히 저 수녀님들의 삶 그런 것들이 더 필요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저 마침 여기서도 저 태양광이 있네요. 여기가 지금 전기가 뭐 요즘 하루에 5시간밖에 안 나온다 그래요. 근데 이제 우리 수녀님들은 저 지붕에다가 태양광 판을 해서 저녁에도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아까 우리 라파엘의 집 아이들은 여긴 영어를 잘 못하는데 쟤네들은 영어를 너무너무 잘해요. 우리 주교님한테 주교님 이 유일한 우리 집을 방문한 주교님이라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노래를 하는 영어도 너무너무 잘하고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잠비아 이제 우리 주교님 자꾸 나한테 수단이 더 고통스럽다고 남수단으로 가자고 그러는데 뭐 어쨌든 여기를 해보고 수단도 한번 생각을 좀 <laughs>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힘이 닿는 한 우리 사제들이 하늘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은 우리의 미션, 사명인 것 같아요. 네.
Blessed are the poor in spirit, for theirs is the kingdom of heaven.
Halleluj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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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lelujah. Your love is faithful forever. People of earth, break into praise, sing psalms with trumpets and harp.
And hills, ring out your joy. With rivers and seas, clap your hands. Sing to God a new song, for God has done marvelous work. Seeker of justice for all, your love is faithful forever. God has disgraced true righteousness, and now salvation is nigh. Dream of Israel, sing to God a new song, for God has done marvelous work. Seeker of justice for all, your love is faithful forever. You just judge, make your name known. With fairness you rule the earth.
생태맘 청국장.
국산 콩은 한 가마에 요즘 45만 원 정도 합니다. 수입콩은 국산 콩의 6분의 1 정도 한다고 그럽니다. 근데 저희들은 단 한 번도 수입콩을 쓴 적이 없습니다. 성필립보 생태마을에서는 콩값이 뛰어도 내려도 가물어도 풍년이 들어도 흉년이 들어도 청국장 가루는 지난 10년 동안 1kg에 3만 원 판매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 생태맘, 우리 청국장 가루 이름이 생태맘입니다. 생태마음, 엄마의 마음, 이런 것을 합쳐서 생태맘 청국장 가루입니다. 미국 FDA 식품의약청 심사도 통과해서 1년에 50만 달러어치를 벌써 3년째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청국장 가루 많이 구매하셔서 맛있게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침에 밥숟갈로 2숟갈 물에 타서 마십니다.